동갑내기 남편과 결혼해 딸 하나 아들 하나 낳고 산 지도 벌써 삼십오 년. 하지만 육십 대 여성 최 씨는 남편만 생각하면 온몸이 떨리고 머릿속이 새하얘진다고 합니다. 그놈의 자존심이 뭔지 툭하면 물건을 집어던지고 부수면서 소란을 피우는 탓에 이웃들을 볼 면목도 없다고 하는데요. 이혼도 몇 번 고민을 해봤지만 이것 때문에 마음을 접었다고 합니다. 대체 이게 뭐길래 이토록 망설이는 걸까요? 그동안 최 씨에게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어, 결혼 삼십오 년, 삼십오 년간 참으셨는데 이제 이게 임계점에 다다른 사연자의 제보입니다.
네, 육십 대 여성 최모 씨고요. 결혼 삼십오 년 차고 남편은 동갑입니다. 그 친정은 형제도 많고 좀 굉장히 다복한 분위기인데 시가는 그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처음에는 낯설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일단 어릴 때 아버지를 잃었고요. 그 어머니, 그러니까 시어머니는 일하느라 바쁘셔서 남편이 할머니 손에서 자랐는데 그 어릴 때부터 좀 버릇도 없고 고집도 세고 마음에 안 들면 화부터 내고 남의 말은 잘 듣지 않고 또 밀어붙이는 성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이 두 명 낳고 좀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이런 성향이 결혼하고 나서 점점 더 심해져서 아이들한테도 또 아내 최 씨한테도 굉장히 함부로 대하는 일들이 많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최 씨는 지난 삼십오 년 동안 정말 수도 없이 이혼을 고민해 왔습니다.
자, 남편의 이런 폭력적인 성향, 결혼 초부터였다는 거죠. 들어보시죠, 직접.
그 결혼 초부터 이제 그렇게 무서웠던 그런 것들이 음. 막 예전에 제가 임신했을 텐데 시골에서 이제 임신 초였는데 형님이 커피를 한 잔 타주셔가지고 커피를 이제 한 잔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디서 임신 때 커피 먹으면 안 좋다는 소리를 들었는지 그 커피잔을 마당에다 팽개쳐고 다 깼어요. 어머니 계시는 앞에서. 그 지금은 어떤 상태냐면 어머니하고 정말 정말 심하게 틀어졌거든요. 음.
박 교수님, 커피 마신 것보다 이 임신부 앞에서 이거 던지는 게 더 안 좋아.
그러니까요. 그런데다가 이 정말 남편이 도대체 왜 이렇게 화를 내고 던지는지 정확한 이유도 모르기 때문에 더 무서웠다고 하고요. 얼마나 집에다가 이것저것 많이 던지냐 하면 결국 장판을 청소할 때마다 또 깨진 게 나오고 깨진 게 나와서 장판을 다 바꿔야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아, 참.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것 같아요.
자, 신혼 때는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술 먹고 돌았는데 와이셔츠에 피가 좀 묻어 있었대요.
어이구야.
피가 이게 뭐냐 이러니까 밖에 있는 뭐 깡패들하고 싸웠다고 합니다.
어. 하하.
근데 이제 걱정스러운 마음에 시어머니한테 이거 얘기를 했더니까 아이고, 그거 다 커서도 그렇게 주먹질하고 다니냐라고 얘기를 했대요. 다 커서 주먹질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학창 시절에도 친구하고 되게 심하게 때리고 싸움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물어보니까.
그래서 더 심란해졌다고 해요.
아니, 그러면 그, 그 결혼하러 허락받으러 왔을 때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야지. 자, 제보자께서요, 오윤성, 박상희 두 어, 교수님 얘기를 좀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 자, 먼저 오윤성 교수님, 이 남편이 일단 대화가 안 된다고 합니다.
어, 지금 뭐 결혼해가지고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대화가 되지 않으면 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가 이 사, 그 사례를 보게 되면 어렸을 때 그 부모 자녀 관계라든가 또는 성장 과정에서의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이 이 분명히 평생 그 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 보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본인이 한번 생각한 게 있으면은 아, 옆에서 누가 얘기하더라도 안 듣는다는 거죠. 근데 그 판단이 잘못된 판단일 경우가 많고 아까 얘기 나왔던 대로 폭력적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바깥에 나와서 직장 생활하면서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막 집어 던지고 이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직장 생활을 갖다가 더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음.
그래서 이제 쫓겨난 적도 뭐 있다라고 하는데 대인관계 문제가 있는 것이 이제는 바깥에서는 먹어 들어가지 않으니까 집안에 들어와서 자기 아이들 그리고 자기 아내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은 소위 얘기해서 이런 표현이 있죠.
아이고.
집안 둥수, 즉 이불 뒤집어 쓰고 만세 부르는 거죠. 이 주위 사람들에게는 통하지 않는데 이 자기 가정에 있는 이 식구들이 자기의 희생양입니다.
음. 자, 박상희 교수님 조언도 절실. 특히 이 삼십오 년을 함께 산 남편이 무섭대요.
네. 네, 지금 무서운 게 가장 걱정이신 거죠. 그러니까 체벌도 아이들 체벌하는 것도 있고 계속해서 폭언도 하고 폭력도 있고 물건을 다 때려 부시는 거. 그걸 삼십오 년을 견디신 건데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많이 얘기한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게 원래는 강아지 실험에서 시작이 되는데 강아지를 묶어놓고 피할 수 없는 전기 충격을 계속 줍니다.
응.
그러면 피할 수 없다는 거를 알게 된 학습한 이 강아지가 나중에는 옆에 방으로 도망가면 되는 것을 도망가지도 않고 이 벽을 치워도 안 가고 거기서 불러도 안 가고 먹이를 주어도 안 갑니다.
아이고야. 세상에.
그 정도로 오랫동안 공포심과 두려움 속에서 고통을 받으면 내가 뭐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지거든요.
음.
그걸 저희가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하는데 오래된 고통과 두려움 속에 아마 용기를 좀 많이 잃으신 것 같습니다.
뭐 나이를 좀 드시면서 조금은 나아지셨다고 하는데 그래도 지금 제보까지 하신 거 보면 어?
네, 갑갑합니다. 물론 당연히 그동안 월급도 제대로 안 알려줘서 뭐 아이 낳았을 때도 생활비 육십만 원씩 주고 그래서 최 씨가 밖에 나가서 벌어오거나 친정 도움 받아왔다고 하고요. 이런 아버지였다 보니까 아이들도 그 아버지에게 딱히 정이 없습니다. 성인이 돼서 분가를 했는데 심지어 이 딸은 나 아빠 같은 사람 만날까 봐 난 결혼 안 할 거야 이런 말까지 하는 지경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 최 씨는 아, 아이들 사이에서도 또 이 남편 사이에서도 또 본인이 너무 눈치가 보이고 힘든 면도 있습니다.
음. 박 변호사님, 이혼하셔야죠.
예. 그렇죠. 당연히 생각을 해봤는데 그럴 때마다 걱정되는 게 친정 처가에 와가지고 불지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요.
하하.
온갖 폭행, 아, 폭언으로 이혼을 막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크면 이십 세 성인이 되면 또 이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기다렸다가 나중에 또 막상 성인이 되니까 또 주저하게 되고 그것들이 계속 반복된 것 같아요.
어. 아휴.
지금쯤은 결정적으로 이혼한다 하더라도 남편이 날 낳아줄까? 이혼하더라도 나한테 계속 와서 괴롭히지 않을까? 이런 어떤 불안감 때문에 이혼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상에. 좋습니다. 그럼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자, 이거는 진짜 남, 노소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안전 이혼이 가능하겠냐, 이 폭력 남편과 말이죠. 자, 아, 우리 오윤성 교수님부터 시작하죠.
네, 안전 이혼은 가능할 것 같은데 안전 이혼은 이 남편이 어떤 성향인가에 따라서 좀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뭐 객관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 남편하고 같이 살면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이 별로 행복해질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을 갖다 제가 보-, 저, 들고요. 사실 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복잡한 문제이긴 하지만 지금은 이제 자녀들도 이 뭐 딸도 아버지 보고 나는 결혼 안 할 정도라고 하면 이 아버지 부정적인 영향이 자녀들의 미래까지도 망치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일단 안전 이혼에 대한 어떤 그 확답은 제가 못 드립니다만은 일단 커다란 결심을 하시고 마음을 단단히 먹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 교수님.
네, 저 또한 이혼을 뭐 딱 해라 마라를 떠나서 일단은 용기를 내시고 굉장히 좀 담대하게 좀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지, 이 두려움을 벗어날 수는 없는지, 과연 이혼을 할 수 있는지, 이혼한 후에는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 어떤 일을 난 어떻게 대비하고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대범하고 담대하고 용기를 가지시고 객관적으로 보셨으면 합니다.
박 변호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혼해야 됩니다. 이혼해야 되고 증거 수집해 두십시오.
어.
녹음이라든지 사진 촬영이라든지 진단서라든지 또 아이들 얘기까지 지금 다 남겨두시기 바라고요. 이혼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뭐 민형사 조치가 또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서 사전 처분도 할 수 있고 접근 금지도 할 수 있고 또 형사적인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문가 상담 받아서 이혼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음. 좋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요.
네, 오래된 소녀님, 이혼이 정답이네요. 지금이라도 내 인생 찾으세요. 정마담님, 자녀분들도 이혼 지지해줄 것 같은데요. 현명한 결정 꼭 내리십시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안전 이별, 안전 이혼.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